파랑이와 노랑이. 어느 마을에 파랑이와 노랑이가 살고 있었어요. 파랑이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뜨거웠답니다. 그래서 모이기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찬양드리고 또 기도드리기를 좋아했습니다. 파랑이들은 언제나 기쁘고 즐거웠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너무너무 감사해요.
하며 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했지요. 하지만 노랑이는 달랐어요.
치, 저것들은 모이기만 하면 그 지겨운 성경이야기, 찬송 부르기, 기도 드리기만 하고 있어. 감사는 치, 뭐가 그리 감사하대? 우리 부모님이 교회를 다니시니까 할 수 없이 내가 교회를 다니기는 하지만, 음, 정말 싫어 싫어.
노랑이는 예배 자리에 있기는 하지만 기도할 때에도 눈을 뜨고 옆자리 아이에게 장난을 걸고 킥킥거리며 기도를 방해했어요. 그러한 노랑이를 마귀가 웃으면서 바라보고 있지요.
<laughs> 뭐, 교회가 가기 싫다고 <laughs> 그런 아이를 내가 모른 척 할 수는 없지. <laughs> 노랑이를 지옥으로 데려갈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그래, 내가 바람 영감으로 변신을 해야겠구나. <laughs>
어느 날 마귀는 바람 영감으로 변신해서 노랑이에게 나타났어요. 노랑이야, 나는 온 세상을 두루 다니는 바람 영감이란다. 내가 소문을 들으니 너는 파랑이들하고 있는 것이 싫다면서.
네, 맞아요. 나는 이곳이 아닌 어디론가 떠나버리고 싶어요.
그래? 응, 그렇다면은 내가 널 데리고 가주리야?
네, 절 좀 데리고 가주세요.
흠, 그런데 내가 한번 떠나면 다시는 돌아오지 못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괜찮겠니?
네, 무다도 좋아요. 파랑이들하고 있는 거는 어, 정말 따분해요. 더 멋지고 재미있는 걸 보고 싶어요.
그래. 그러면은 내 소원을 들어주지. 자, 가자꾸나.
바람 영감은 노랑이를 태우고 하늘 높이 휙 올라갔어요. 이야, 신난다. 우와, 산이 강이 아주 작아졌어. 어? 저거는 내가 가고 싶었던 어린이 대공원. 저기는 드림랜드. 응, 바람 할아버지, 저를 저기 어린이 대공원에 데려다 주세요. 어, 어, 아니 잠깐만요. 거기보다는 에버랜드가 나을 것 같아요. 어, 어, 아니에요. 이왕 나왔으니 제주도가 음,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아니, 그냥 하와이로 가주세요.
노랑이는 정신없이 가고 싶었던 곳의 이름을 외워댔어요. 그러자 바람 영감이 화를 내며 뭐야, 나보고 이래라 저래라 하다니 내 놈은 정말 몹쓸 놈이구나. 나는 그만 가봐야겠다. 바람 영감은 노랑이를 하늘 높은 곳에 놔준 채 휙 떠나버리고 말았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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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그냥 그냥 가면 어떡해요? 어, 나는 나는 어, 떨어진다 떨어진다. 아유, 어떡해. 도와주세요.
노랑이는 기우뚱 기우뚱 너풀너풀 떨어져 내렸어요. 그러다가 어느 공원의 큰 나무 위에 떨어지고 말았어요.
아이고 머리야, 아이고 허리야, 아파 아파. 바람 영감은 정말로 나빠. 나를 그렇게 놓고 가버리다니.
노랑이는 바위에 부딪혀서 아픈 몸을 일으키며 주위를 돌아보았어요.
어? <laughs> 여기는 동물원이구나. 분수도 있고 멋진걸. 아이들도 있고. 우와, 저기 원숭이도 있잖아. 으아, 멋있다, 멋있다. <laughs> 파랑이들이 있는 교회보다 훨씬 좋아. 파랑이들이 있는 곳은 아, 정말 정말 따분해. 이런 재미도 모르고 그 녀석들은 지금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하고 찬송이나 부르고 있을걸? <laughs>
노랑이는 정말 모처럼 만에 좋은 하루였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얼마 후 밤이 되자 사람들도 모두 다 집으로 돌아가고 어둠의 저쪽에서는 사나운 짐승의 울음소리가 들려왔어요. 노랑이는 너무너무 무서웠어요. 집을 떠나서 잠을 자본 일이 없었거든요.
어, 어, 무서워, 무서워.
밤새 오돌오돌 떨며 뜬 눈으로 밤을 새운 노랑이는 이튿날 아침이 되자 사방을 둘러보았어요. 그리고 옆에 누워있는 가랑잎에게 말을 걸었어요.
예, 가랑잎아, 여기 밥은 어디서 먹어?
하지만 그 가랑잎은 다 죽어가는 목소리로 어, 밥, 밥이 어디 있냐고? 내가 여기 온 지 일주일이 넘었는데 밥은 고사하고 물 한 방울도 못 먹었어. 그 곁에 벌렁 누워있는 솔잎, 느티나뭇잎, 은행잎들도 한마디씩 했어요.
어, 어, 나도 배가 고파. 어, 나도 배가 고파.
하고 힘없는 목소리로 누워서 말했, 말했어요. 그때였어요. 청소부 아저씨가 큰 리어카를 끌고 나타났어요.
어, 바람이 많이 불어내더만 낙엽이 많이 떨어져서 날려있는걸.
아저씨는 커다란 빗자루를 꺼내들더니 길바닥에 널려있는 가랑잎, 은행잎, 솔잎들 모든 낙엽을 싹싹 쓸어서 리어카에 꾹꾹 눌러 담았어요.
물론 노랑이도 예외는 아니었어요. 청소하시는 아저씨는 낙엽들을 발로 꾹꾹 밟아가며 자루에 담았어요. 아야야야, 아, 노랑이 죽겠네. 노랑이는 견딜 수 없는 아픔에 소리를 질렀지만 아저씨는 그 소리를 듣는지 못 듣는지 사정이 없었습니다. 노랑이는 그만 아저씨의 발에 짓밟혀서 정신을 잃고 말았어요. 한참 만에 정신을 차린 노랑이가 어, 어, 여기가 어딜까? 하고 주위를 둘러보다가 헉, 소스라치게 놀랐어요. 조금 전 길바닥을 청소하던 아저씨가 쓰레기 소각장에서 낙엽들을 태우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조금 전까지 노랑이 옆에 뒹굴던 가랑잎도 솔잎도 떡갈나뭇잎도 모두 물, 불속으로 던져져서 몸을 비틀고 소리를 질러가며 괴롭게 타죽고 있었어요.
응, 아, 무서워, 무서워. 어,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어, 파랑이들하고 같이 있는 건데. 어, 어떡해, 어떡해. 하나님, 저를 용서해 주세요. 저를 파랑이들이 있는 곳으로 어, 데려다 주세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정말 잘못했어요, 하나님.
하고 소리를 치고 후회를 했지만 잠시 후 노랑이도 불 속에 던져지고 말았어요. 바람 영감으로 가장한 마귀의 꾀임에 빠져서 따라간 노랑이는 그 길은 잠시 재미있었지만 사실은 죄의 길이요 지옥의 불로 들어가는 멸망의 길인 것을 몰랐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 말씀대로 지켜서 잘 살아서 천국 가는 길로 가는 믿음의 우리가 되기로 해요.